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샬롬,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어제 말씀처럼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으로 하루를 멋지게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꿈의 교회는 전도사든 목사든 꿈의 교회에 오게 되어지면 양육을 평신도들에게 받습니다. 저도 기본적인 양육은 우리 꿈의 교회 멋있는 권사님들과 성도님께 받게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가르치는 양육의 내용을 그대로 살고 있는 평신도 양육 리더들의 가르침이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나름 신학교에서 배운 것 많이 있죠. 하지만 아는 것을 살아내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앎을 삶으로 살아내는 양육 리더들의 삶의 강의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 중에 한 양육 리더가 하신 말씀 중에 지금도 기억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 말씀이었습니다. 전도사님, 돈 따라가지 마세요. 사람 따라가지 마세요. 오직 주님만 따라가세요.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나눔은 마치 저의 심장에 새겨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에게 평생에 잊을 수 없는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한 번 더 말씀하시죠. 삼 절 말씀 보니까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심비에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너무 쉽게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보다 하나님, 사람의 정보를 더 믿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궁지에 몰리면 더더욱 사람의 말을 쉽게 믿습니다. 물론 어쩔 수 없다라고 하긴 합니다. 그러나 수많은 범죄자들을 경험한 변호사와 검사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궁지에 몰렸을 때 사람 믿지 마세요.
막다른 골목에 있을 때 내민 손을 덥석 잡았다가는 벼랑 끝으로 내몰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실망하고 싶으면 다른 사람들을 봐라. 낙담하고 싶다면 자신을 봐라. 격려받고 싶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봐라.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을 의지하면 실망하고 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결코 의지할 대상이 못 됩니다. 사절에서도 그렇게 말하죠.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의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인생은요, 이 코끝에 달려 있습니다. 코끝에 숨이 쉬면 살아있는 것이고 멈추면 끝나는 것입니다. 참 허무하고 유한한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사람의 손으로 벽에 걸린 시계바늘을 뒤로 돌릴 수 있죠. 얼마든지 돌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돌릴 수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힘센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일 분도 아닌 일 초의 시간도 결코 뒤로 돌릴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돌릴 수가 없어요. 이처럼 사람은 제약이 많고 유한한 존재입니다. 사람의 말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의 지식에 의지하지 말고 예수님의 지혜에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오 절 말씀으로 인생에 대한 결론을 내립니다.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렇습니다. 지금처럼 혼돈스럽고 혼란스러운 이 세상에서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희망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오 절 말씀이죠. 하나님을 나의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을 나의 소망으로 두고 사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은 자신의 힘을 싹 빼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전문가와 숙련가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전문가들은 힘들이지 않고 수월하게 자신들의 일들을 잘 수행합니다. 가끔 전도사님들의 찬양 인도를 지도할 일이 있는데요. 그 전도사님들은 처음 하다 보니까 잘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몸에 힘이 들어가고 목소리에도 힘이 들어갑니다.
전문 성악가들은 목에 힘을 쫙 뺍니다. 전문 미용사들도요, 손에 손목에 힘을 쫙 뺍니다. 프로야구 선수들을 보니까 어깨에 힘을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수준 높은 믿음을 가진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생각과 주장과 고집의 힘을 쫙 뺍니다. 하나님 앞에서 단순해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도움이 될 수 없는, 힘이 없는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허탄한 정부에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꿈의 교회 공동체가 걸어가는 길이 한국교회의 길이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주님께서 불러주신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아멘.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